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15장 19절, 20절을 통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진실을 탐색해보려 합니다. 우리 모두는 때때로 마음속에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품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들이 우리의 행동과 말로 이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서로 앞에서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이끌어질 때, 우리의 말과 행동도 그분의 영광을 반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마음을 아시고 그 마음을 통해 우리와 소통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수하고 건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더 명확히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다른 이들에게 사랑과 위로를 전달하는 도구가 됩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기쁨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